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육십사 회 토픽 투 기출문제풀이 읽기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이십팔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 문제는 빈칸에 알맞은 내용을 찾는 문제인데요. 자, 글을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정답을 쉽게 찾을 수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팔 번 문제인데요. 아까 선생님 말한 것처럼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십팔 번 어떤 내용인지 먼저 보겠습니다. 새해에 세운 목표를 효과적으로 이루려면 한 주 단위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다. 자, 첫 번째 문장을 읽고 나면 여러분들이 무엇에 대한 이야기예요? 찾아야 합니다. 자, 무엇에 대한 이야기인가요? 네, 계획이죠, 계획. 자, 무엇에 대한 이야기인지를 찾을 때 중요한 것이 주어 또는 목적어를 찾는 것입니다. 주어는 이가 또는 은는과 함께 사용되는 말이고요. 목적어는 을, 를과 함께 사용되는 말이죠. 여기에서 쭉 읽어보면은 을, 를 하는 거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러면 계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어떤 계획? 네, 새해에 세운 계획이죠. 새해 일월 일일, 보통 일월 일일에 아, 올해에는 나는 이것을 할 거야 라는 계획을 세우잖아요. 그러니까 새해에 세운 목표를 효과적으로 이루려면 한 주 단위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다. 네, 목표를 여기에도 을를 있네요. 자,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표와 계획 이런 것과 관계 있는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한 주 단위로 그러면은 일주일마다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이렇게 단위로 계획을 세우라는 거예요. 일 년 동안 나는 영어 공부할 거야 이게 아니고 어, 이번 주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할 거야 이렇게 계획을 세우라는 거예요. 자, 주마다 계획을 세우면, 자, 계획에 대한 이야기 같이 가지고 갔어요. 주마다 계획을 세우면 빈칸이에요. 요 빈칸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면 좋은지를 전체 글을 읽으면서 먼저 찾아보세요. 자, 주마다 계획을 세우면 뭐뭐뭐 때문이다. 그러면 뭐예요? 왜 주마다 계획을 세워야 해요? 한 달씩 하면 안 돼요? 이런 거, 그 이유를 찾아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 전체 글을 읽으면서 한 주씩 계획을 세우면 뭐가 좋아요? 왜 한 주씩 계획을 세워야 해요? 그 내용을 찾으면서 읽어야 되는 거죠. 자, 읽어볼게요. 건강한 식습관 기르기라는 새해 결심. 건강한 식습관 기르기 하면 뭐예요? 식습관은 먹는 것, 먹는 것과 관계된 습관이에요. 버릇, 먹는 것과 관계된 습관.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햄버거, 치킨, 라면 이런 거 많이 좋아했다면 그런 거는 건강한 식습관이 아니에요. 그죠? 야채를 많이 먹고 또 어, 밥을 정해진 시간에 먹고 급하게 먹, 먹지 않고 이런 것들이 건강한 식습관이에요. 그래서 새해 목표를 건강한 식습관 그러면은 너무 큰 목표예요. 그죠? 이렇게 새해 결심을 했다면 한 주 단위가 되면 라면 안 먹기, 채소 챙겨 먹기처럼 구체적인 계획으로 바뀌는 거예요. 네, 운동하기 이렇게 일 년 목표를 세웠으면 한 주가 되면은 뭐, 어, 삼십 분 걷기, 버스 안 타고 걸어가기, 계단 올라가기 이렇게 조금 더 구체적이고 자세한 그런 계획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체적인 계획으로 세울 수 있기 때문이다. 요 말 여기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또 이렇게 하면 작은 목표를 달성하는 횟수가 늘어 한 해의 목표에 가까워진다. 자, 일 년 내내 내가 운동을 할 거야. 그거 조금 어려워요. 그런데 이번 주에 엘리베이터 안 타고 계단으로 갈 거야 했을 때는 조금 쉬운 목표가 생기기 때문에 그걸 이루다, 달성하다, 달성하다, 이루다 비슷합니다. 그 목표를 이루는 것이 조금 쉬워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한 주마다 계획을 세우면 좋은 거는요, 뭐예요? 구체적인 계획이기 때문에 달성하기가 쉬워진다. 요 내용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요 빈칸에 어떤 내용이 필요합니까? 생각한 다음 선택지를 보세요. 그럼 훨씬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한 해의 목표를 확인한다? 확인의 문제가 아니에요. 구체적이고 자세한 계획을 세울 수 있어서 잘 이룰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계획을 세우는데 집중한다? 계획은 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키는 게 중요해요. 여기에서는 계획 세우는 거에 집중할 수 있어서 한 주마다 계획을 세워야 한다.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다? 능력하고는 조금 관계가 없어요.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울 수 있다. 구체적으로 달성할 수 있다 하니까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울 수 있다. 요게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말을 똑같이 선택지에 만들어 놓지 않습니다. 왜? 이건 고급 문제잖아요. 여러분은 초급도 아니고 중급도 아니고 지금 고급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고급 문제에 여기에 있는 이 보기에 있는 단어와 표현을 똑같이 선택지로 만들어 놓을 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 빈칸에 들어가야 할 단어를 찾는 게 아니고 내용을 찾는 겁니다. 어떤 내용이 여기에 들어가면 좋을까 생각한 다음에 선택지를 읽으면 여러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자, 이십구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장 읽으면서 무엇에 대한 이야기예요? 찾을게요. 무지개는 빛이 공기 중의 물방울을 통과할 때 굴절되어 나타나는 현상이다. 자, 어떤 말 중심으로 찾으라고 했죠? 이가 또는 은는 아니면 을를. 자, 첫 번째 바로 무지개는 했습니다. 그러면 이 무지개는이 주어예요. 그죠? subject입니다. 그럼 무지개는 빛이 공기 중에 어뚜뚜뚜뚜 나타나는 현상이다. 무지개는 현상이다. 요 문장이에요. 무지개는 현상이다. 어떤 형태죠. 현상, 일어나는 현상. 빛이, 빛 알아요 여러분? 빛. 공기 중에 물방울, 공기 중에 우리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물방울이 많이 있죠. 이거 뭐예요? 수증기라고 하죠. 공기 중에 있는 물방울, 공기 중에 물방울을 통과할 때, 슉, 통과할 때 굴절돼요. 굴절되는 것은 꺾이는 거예요. 요렇게 꺾이는 거죠. 우리 바닷물이나 또는 그 씻을 때 물에 손을 이렇게 넣어보면 어때요? 손이 이렇게 꺾어져서 보이죠? 그게 굴절입니다. 굴절은 똑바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한번 띡 꺾이는 것. 이게 굴절이에요. 굴절되어 나타나는 현상이다. 자, 무지개는 무엇이? 빛이 무엇을? 물방울을 통과할 때 나타난다. 맞아요? 그럼 공기 중에 물방울이 없어도 무지개 안 생기고요. 또 빛이 없어도 무지개는 안 생기겠죠. 빛도 있어야 되고 물방울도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비가 그친 직후, 맞아요? 비가 그쳤으니까 물도 있고 빛도 있어요. 직후는 바로 그 다음.
해가 뜰 때, 해가 뜰 때도 밤 사이에 기온이 낮아졌기 때문에 조금 공기 중에 물이 많아요. 그죠? 그리고 해가 뜨는 거니까 빛도 있고 물도 있어요. 해가 뜰 때 무지개가 잘 생긴다. 왜? 요 조건이 잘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때 띠리리링 않으면 무지개가 만들어지기 어렵다. 어? 빛이 있어야 하고 물방울이 있어야 하는데 이거 말고 조건이 하나 더 있나 봐요. 그러면 요 앞에서는 찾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빛하고 물방울 때문에 무지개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요럴 때 요럴 때 잘 만들어진다 했으니까 이 앞에는 새로운 조건이 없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이때 했어요. 이때. 그러면 이렇게 물방울이 만들어, 어, 무지개가 만들어질 때 이렇게 이렇게 안 되면 안 만들어진다 했으니까 무지개가 잘 만들어지지 않는 조건에 대해서 새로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앞에 있는 것이 아니고 뒤에 나오겠죠. 이제 잘 읽어야 돼요. 공기에 먼지 등의 오염물질이 섞이면 물방울, 물방울들이 먼지 주위로 모여 빛이 통과하는 것을 막기 때문이다. 공기에 먼지, 오염물질, 그러면 뭐예요? 물방울이 이렇게 있는데 공기 중에 먼지가 많으면 먼지가 물방울에 붙어 있어요. 그럼 뭐예요? 물방울이 깨끗하지 않으니까 빛이 들어갈 수 없어요. 그쵸? 자, 오염물질이 섞이면 물방울들이 먼지 주위로 모여 빛이 통과하는 것을 막는다. 먼지가 물방울에 붙어서, 먼지가 물방울에 붙어서 무지개가 안 만들어져요. 그럼 여기에 공기가 깨끗하다. 공기가 안 깨끗하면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기가 깨끗하지 않으면 무지개가 잘 안 만들어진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될 거예요. 자, 그럼 볼게요. 아이고, 선생님이 너무 정답하고 똑같은 걸 말해버렸네요. 해가 뜨다, 비가 그치다, 빛이 약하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은 뭐죠? 오염물질, 먼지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먼지하고 오염물질과 관계 있는 단어는 해 아니고 비 아니고 빛 아니에요. 깨끗하다는 것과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정답이 사 번 공기가 깨끗하지 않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 우리 동네는 무지개가 정말 잘 보여요, 자주 보여요 하면 뭐예요? 공기가 깨끗한 동네인 거예요. 그렇죠? 자, 선생님은 무지개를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젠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삼십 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을 읽을 때 무엇에 대한 이야기예요? 찾으면서 읽는 거 기억하세요. 취재 경계선은 어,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뭐뭐뭐은 했으니까 뭐죠? 얘가 주어예요. subject입니다. 그래서 얘, 이 취재 경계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뭔지 모르면 문제를 풀 수 없겠죠? 그럼 뭐예요? 이게 뭔지 설명을 할 겁니다. 취재 경계선은 취재가 과열되어 발생할 수 있는 불상사를 예방하기 위해 설정한 것이다. 취재 경계선이 왜 만들어졌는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취재가 뭐예요? 취재. 기자나 리포터들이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직접 가서 사진도 찍고 인터뷰도 하고 하는 게 취재입니다. 그러면 경계선이라는 게 뭐죠? 라인이죠. 그죠? 취재 경계선 하면은 라인이에요. 딱 여기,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 하는 거예요. 보통 기자들 나올 때 보면은 이렇게 노란색이나 뭐 이렇게 글씨 쓰여진 걸로 이렇게 테이프 같은 거 발라놓은 거 있습니다. 그게 취재 경계선인데요. 취재가 과열돼요. 열 하면은 뜨거운 거죠. 그죠? 과열 하면은 오버예요. 오버. 그래서 많이 먹어요. 먹는 것보다 더 많이 먹으면 과식. 맞죠? 그리고 속도가 너무 빨라요. 그러면 과속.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과열 이러면 아, 내가 이 사람 꼭 인터뷰할 거야 라는 그, 그 열정, 열의가 너무 많으면 내가 더 먼저 갈 거야 이렇게 하면서 다른 여러 신문사의 기자들끼리 경쟁이 붙어서 위험해질 수도 있는 거죠. 취재가 과열되어 발생할 수 있는 불상사, 사고가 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불상사는 안 좋은 일이에요. 무슨 안 좋은 일인지 모르겠지만 모든 안 좋은 일을 다 한꺼번에 이야기할 수 있는 말이 불상사입니다. 예방하는 거는 뭐죠? 미리 막는 거죠. 미리 방지하는 것. 자, 그러면 취재 경계선은 취재가 과열되어 발생할 수 있는 안 좋은 일을 미리 막기 위해서 설정한 것이다.
괜찮아요? 취재 경계선이 뭔지 알았죠? 자, 여러분 이거 과열 그리고 예방, 뭐 불상사 이런 단어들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수백 명의 취재진이 화제의 인물에게 몰려들 경우 사고가 발생해 취재를 망칠 수 있다. 맞죠? 이거 색깔을 조금 다른 걸로 쓸게요. 여러분이 조금 알아두면 좋은 그런 단어들, 예방, 음, 불상사도 고급 단어지만 알아두면 좋겠어요. 자, 수많은 수백 명의 취재진이 화제의 인물에게 몰려들 경우 사고가 발생해 취재를 망칠 수 있다. 사고가 나버리면 취재를 계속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 두 사람 때문에 생긴 사고라도 모든 사람들이, 모든 기자들이 취재를 할 수가 없게 되죠. 그러니까 취재를 망칠 수 있다. 그래서 선을 그어놓고, 선, 여기에 선, 그쵸? 취재 경계선, 라인이에요. 그래서 선을 그어놓고 그 바깥에서 취재하자는 합의를 본 것이다. 합의, 요 단어도 중요합니다. 선을 그어놓고 그 밖에서 취재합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어떻습니까? 막 이렇게 크게 물어보면서 마이크 대고 그러잖아요. 그죠? 합의는 뜻을 모았어요. 여러 사람이 그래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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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하는 것, 그게 합의입니다. 합의를 본 것이다. 비록 법으로 정해져 있지 않지만 취재 경계선을 지키지 않으면 이렇게 잡혀가요? 그건 아니에요. 왜? 법으로 정해진 게 아니니까. 언론계가 이 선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은 법이 아닌데도 모든 기자들이 취재 경계선을 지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언론계, 언론 하면은 신문, 방송, 뭐 어, 잡지 요런 그 언론과 관계된 모든 그 사람들, 모든 사람들, 모든 세계를 말하는 건데요. 언론계가 이 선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은 왜 지키는지 여기에 이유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노력하는 것은 했으니까 뒤에 이유가 있는데요. 뭐뭐뭐뭐 순간, 이때 원활한 보도가 어려워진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럼 뭐예요? 정해져 있지 않지만 지켜요. 왜 지켜요? 이 순간, 이 취재 경계선이 지켜지지 않는 순간이 되겠죠. 그죠? 아무도 이 취재 경계선을 지키려고 하지 않으면 보도가 힘들어요. 원활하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여러분 의사소통 이야기할 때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 잘 된다는 거예요. 아주 아주 순조롭고 활발하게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 원활한 보도, 보도는 내가 취재한 내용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것. 이 원활한 보도가 어려워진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했어요. 그러면 뭐라고요? 이거를, 이거를 지키지 않을 때, 지키지 않을 때 보도가 어려워요. 해서 지키지 않는다 하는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취재 경계선을 지키지 않는다 하는 내용. 볼게요. 취재 정보를 공유한다? 아니에요. 취재 경계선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내용이 들어가야 됩니다. 취재 경계선이 무너진다. 무너져요. 네, 지키지 않는다. 관계가 있죠? 이 번이 정답이죠. 취재 내용을 잘못 해석한다? 이거 취재 내용이나 보도나 공유의 문제가 아니고 취재 경계선, 요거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취재 경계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이 번, 사 번 중에서 답을 찾아야 돼요. 취재 내용하고 상관이 없어요. 취재 경계선이 새로 설정되는 순간, 그럼 취재 경계선을 맨날 똑같이 정해놓습니까? 그건 아니에요. 이런 취재 경계선을 어떻게 정하느냐의 문제가 아니고 정해진 경계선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 번도 땡! 정답은 이 번이 되겠어요. 알겠죠, 여러분? 자, 오늘 단어 중요한 게 제법 많이 나왔어요. 예, 꼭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글을 쭉 읽어보십시오. 자, 삼십일 번 문제 볼게요. 병원의 규모에 따라 개인이 부담해야 하는 약값을 달리하는 제도가 생겼다. 자, 무엇에 대한 내용인지 어떻게 찾아요? 이가, 은는 또는 을를. 자, 정, 이렇게 보세요. 생겼다. 마지막 문장을 보십시오. 문장의 마지막을 보십시오. 생겼다. 그럼 무엇이? 그렇죠. 제도가. 네, 제도가 어떤 그 규칙이 생겼어요. 규칙이 생겼어요. 이 제도가 이게 주어입니다. 그럼 어떤 제도예요? 어떤 제도? 여기 나와 있는 거죠. 병원의 규모에 따라 개인이 부담해야 하는 약값을 달리하는 제도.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병원의 단어 한번 볼게요. 규모. 규모는 크기예요. 큰 병원이냐 작은 병원이냐 뭐뭐에 따라. 이거 중요한 문법이죠. 그죠? 규모에 따라 하면은 규모가 어떤 것이냐 이거 따라서 다른 것이 달라져요. 병원이 작으면 크면 중간이면 이렇게 규모에 따라서 달라져요. 이 앞에 있는 에 따라 앞에 있는 명사가 달라지면 뒤에 것도 달라지는 거, 이게 에 따라죠. 병원의 규모에 따라 개인이 부담해야 하는 약값을 달리한다. 그러면 큰 병원이면 어떻게? 작은 병원이면 어떻게? 약값이 달라지는 거예요. 약의 가격이 달라지는 제도예요. 어? 왜 이런 제도가 필요할까요?
감기와 같이 비교적 가벼운 병에 걸렸을 때 종합병원에서 진료를 받으면 띠리리리링 만든 것이다. 여기에도 뭐예요? 이유가 들어가야 돼요. 그죠? 자, 왜 이런 제도가 만들어졌느냐? 요 앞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앞에 왜 이런 제도가 만들어졌는지 있을까요? 아니에요. 지금 제도, 제도가 생겼다라는 말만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디를 잘 읽어요? 이제 뒷부분을 잘 읽어야 됩니다. 같은 약을 동네 의원에서 받은 처방전으로 사게 되면 약값이 더 적게 나온다. 약값이 적게 나온다는 것은 더 싸다는 이야기죠. 그죠? 자, 더 싸다. 동네 의원에서 받으면, 종합병원에서 진료를 받으면 띠리리링 만들었다. 종합병원은 큰 병원, 동네 의원은 작은 병원. 작은 병원에서 나오, 사면은 약값이 더 적다, 싸다. 그럼 여기에 종합병원에서는 뭐 해야 되겠어요? 여긴 비싸다 내용 들어가면 좋겠는데요. 네, 글씨가 비싸다. 잘 안 써집니다만은 여러분 선생님 글을 같이 들으니까 네, 비싸다. 여기는 비싸다 하는 내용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도를 통해 어떤 제도? 네, 병원의 규모에 따라 약값을 달리하는 제도. 이 제도를 통해 환자들이 진료에 대한 신뢰 때문에 종합병원으로만 몰리는 현상을 줄일 수 있다. 아주 작은 병인데 그냥 <coughs> 기침 조금 해요. 그런데 큰 병원에 가서 치료하고 약 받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진짜 많이 아파서 종합병원에 간 사람도 종합병원으로 가고 조금 아픈 사람도 종합병원으로 가고, 그러면 종합병원에는 환자가 너무 많고 작은 병원은 환자가 너무 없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종합병원으로만 몰리는 현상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예, 이거 아직 해보지 않았지만 이렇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제도를 만들었다. 이렇게 알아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비싸다 하는 내용을 들어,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환자가 약값을 조금 더 낸다. 아, 약값을 조금 더 낸다는 거는 비싸다는 얘기죠. 요거 괜찮은데요. 여기에 표시해 볼게요. 개인이 약값을 비교한다? 어디 또 다른 데 또 가야 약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럼 비교하는 건 아니죠. 병원에서 병원비를 올리지 못한다? 지금 병원비의 문제가 아니라 뭐예요? 약값의 문제예요. 땡. 병원비의 일부를 병원에서 지원한다? 병원비의 일부도 아니고요. 병원에서 지불하는 것도 지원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 우리 처음에 말했던 비싸요 하는 약값을 조금 더 낸다 하는 일 번이 정답이 맞았어요. 알았죠, 여러분? 자, 첫 번째 문장을 읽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에 대한 이야기예요? 찾아야 돼요. 그거 찾을 때 팁은 은는 또는 이가 이런 단어와 함께 있는 말, 그리고 을를과 관계 있는 말, 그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은는이나 이가 또는 을를이 있는 그 말을 다음 문장에서 받아서 씁니다. 여기에도 제도가 생겼다. 이렇게 감기와 같이 비교적 이 제도에 대한 설명이죠. 그죠? 예, 그래서 글을 읽을 때 TOPIK 문제를 풀 때는 첫 번째 문장을 들을 때 반드시 무엇에 대한 내용이에요? 무엇에 대한 이야기예요? 생각하고 딱 잡아, 잡아 놓은 다음에 계속 읽으면 훨씬 집중이 잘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삼십일 번까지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거 고르는 문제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어땠어요? 오늘 단어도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단어도 확인하면서 이런 문제 유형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안녕.